자, 오늘은 신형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볼링장에 왔습니다. 마인드셋이라는 볼링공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 사실 어제 마인드셋이라는 볼링공을 밤 늦은 시간에 와서 촬영을 해보려고 딱 했는데 레인 정비는 하지 않고 일상적인 레인 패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촬영을 해봤었어요. 근데 불가능했습니다. 촬영 불가 상태였어요. 왜냐? 이 볼링공이 너무 막강한 반응을 보이고 있고 볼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너무 늦었으니 정비하긴 또 그렇고 오늘 다음날 다시 정비를 해놓고 쳐봐야겠다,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바로 볼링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레인 패턴은 늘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챔프 43피트고요. 볼에 대한 스펙을 살짝 전달해 드리면은 커버 스톡은 에볼루션 솔리드를 사용하고 있고 볼 피니시는 500에서 1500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1500 정도면 많이 외피가 거친 상태죠. 하지만 어제 제가 한 3게임, 4게임, 한 5게임 정도 굴렸던 것 같아요. 5게임 정도 굴리면서 좀 외피가 박스 피니시 상태가 아니라 좀 많이 고와진 상태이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좀 어느 정도 자리는 잡은 외피 상태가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마인드셋은 새로 출시한 브랜드입니다. 이 마인드셋은 브런스윅에서 새롭게 만든 시리즈예요. 첫 번째 모델이겠죠. 이 마인드셋이라는 볼 자체가요. 보통 우리는 코어 개발이 새로 개발되면은 새로운 시리즈를 첫 번째로 내놓게 되어 있는데, 이 마인드셋이라는 볼에는 코어가 브런스윅에서 여태까지 만들었던 코어 대비 가장 큰 사이즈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카타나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것처럼 코어 아래에 하부 캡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카타나 코어는. 근데 이 마인드셋은 하단과 상단에 멀티로 탁 장착이 되었어요. 양쪽으로 매달려 있으면 당연 트랙 플레이어가 상당히 넓게 요동치면서 꿀렁이는 힘이 많이 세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볼루션 커버 스톡이 예전에 사용했던 건 퀀텀 에보 시리즈였거든요. 퀀텀 에보 시리즈에서 처음에 딱 굴렸을 때, 야, 이거는 그냥 백핸드를 바라보고 만든 볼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마찰력이 상당히 강했거든요. 그 커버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새로운 코어를 개발해서 또 요동치는 코어를 만들었다? 야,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감히 얘기를 해보면 볼링공, 샌딩공 중에 이 볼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셀 거다, 가장 강할 것이다. 제 생각에는 딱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브런스윅은 항상 샌딩볼, solid 볼의 진심이었거든요. 각 회사마다 잘 만드는 볼이 있죠. 뭐 스톰사 같은 경우 보면은 reactive 볼을 상당히 잘 만들어요. 제가 봐도 날카로운 액션과 뭐 잘 뻗어나가서 쭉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레탄 잘 만드는 회사는 해머. 브런스윅 가면 항상 사람들이 많이 선호했다, 인기가 많았던 볼 중에서는 다 대부분 거의 브런스윅은 solid 볼이었습니다. 브런스윅만큼 solid 볼에 진심인 회사가 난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브런스윅 하면 떠오르는 건 아무래도 solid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브런스윅 하면 solid죠. Solid 볼은 믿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인드셋이라는 볼링공을 한번 굴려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인 정비 초반에 제가 이 정도 지금 센터에서 28에서 친 적이 없어요. 정비 초반에는. 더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더 내려볼게요. 20, 25, 30입니다. 30. 이 볼이 지금 얼마나 센지를 제가 확인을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같은 자리에서 그래도 강하다 하는 디펜더 하이브리드입니다. 자, 차이점이 많이 느껴지시죠? 뭐 당연히 샌딩과 하이브리드의 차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디펜더 하이브리드가 약한 볼은 아니거든요. 자, 다시 한번 방금 굴렸던 자리를 마인드셋 돌아오지? 야, 심지어 볼이 넘칩니다. 볼이 너무 센데요 지금? 그냥 무식하게 샌딩볼이라고 해서 그냥 좀 빨리 반응하는 느낌이다가 아니라 빨리 반응을 하지만 그만큼 또 임팩트가 살아서 들어가고 있어요. 그냥 solid 볼은 단순하게 빨리 반응한다에 대한 그것보다는 좀 그래도 한번 반응을 하고도 한 번 더 차고 들어가는 백엔드 반응이 확실히 존재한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완전 센터인데? 와, 이거 진짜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겁니다. 이거 다 필요 없어요. 마인드셋입니다. 백엔드에서의 반응하는 힘이 solid 볼답지 않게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강력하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 마인드셋에 지금 잠깐이나마 보셨겠지만 어떠신가요? 난리가 나는데? 네, 다시 한번.
지금 시간은 몇 시냐면요, 8시 40분, 8시, 이제 9시가 돼가는 저녁입니다. 초반에 올려드렸던 영상은 레인이 깨끗한 fresh한 상태에서의 마인드셋을 보셨다면, 또 이번에는 일상적인 레인 환경에서의 움직임은 또 어떤지 체크를 해봐야죠. 레인 이동도 해보면서 어떠한 액션과 모션이 나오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투구 좀 하고 올게요. 아우, 잘 못 잡았어요. 이야, 내가 정기전에서 이런 라인을 친 적이 없거든?
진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 제 연습 투구를 했지만, 야, 너무 많이 돌아요. 제가 정기전 컨텐츠를 계속 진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볼링공을 많이 보여드렸어요. 뭐 800 시리즈 쳤을 때는 인텔과 레틀러를 이용해서 뭐 상당히 위쪽으로 올라가서 한 12보드, 뭐 13보드 위쪽 라인을 쓰는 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는 넉아웃으로 뭐 한 15 정도를 이용했죠. 또는 뭐 한 14, 약간 요 정도 너무 깊게 들어오지 않는 라인을 썼었고요. 근데 지금 마인드셋 같은 경우는 그냥 시작점부터 거기를 칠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그냥 스타트 자체가 스탠스가 벌써 센터에서 뭐 한 10 정도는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정기전에서 보여드렸던 볼링공하고 절대 겹치지 않는 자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이런 환경에서의 저 마인드셋이라는 볼이 잘 맞을 수도 있고 잘 안 맞을 수도 있는 건데, 그래도 최대한 맞춰서 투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스펙 같다. 네. 이 볼이 과연 이게 어떻게 USBC에서 통과가 됐다는 게 신기한데? 너무 오버스펙인데 내가 볼 때? 야, 넘쳐난다, 야, 백엔드가. 와. 자, 하나, 둘, 셋. 아이고야. 오호. 지금은 정비를 하고 나서 좀 늦은 시간에 사용감이 있는 레인 패턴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무시를 하는 것 같아요. 정비 초반 같은 느낌의 액션이 나오도록 그냥 뒷판 오일만 들어와줘도 백엔드가 지금 상당히 어느 정도 캐리가 왔을 거고 지저분할 건데도 전혀 뭐 미끄러지거나 백엔드에서 좀 부족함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몇 번 더 쳐보면서 액션을 계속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직은 몇 번 안 굴려봤으니까.
안쪽 잘 붙였어요. 오케이. 예전에 리뷰했던 볼링공 몇 개들은 이제 안쪽으로 미스를 했을 경우에는 항상 워시가 나거나 1번 핀이 상당히 얇게 들어가는 액션이 항상 나오던 레인 패턴인데, 마인드셋은 그냥 뭐 쭉쭉 가서 쭉쭉쭉 반응을 해주는 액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센터를 이용하니까 기름띠 자체가 뭐 난리가 납니다, 지금. 이만큼 지금 센터 자체가 오일이 많다. 두껍고 길다. 아이고. 아, 이건 못 걸었어. 아이고, 너무 나갔다. 아. 어우, 너무 나갔다. 실투, 실투, 실투. 아, 핀 터진다. 어이구야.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시작해서 오늘 끝난 시간이 11시입니다. 11시. 어떻게 보면 길게 이 볼링공에 대해서 오늘 하루 종일 쳐봤던 것 같아요. 마인드셋이라는 볼링공을 오늘 쳐보면서 느낀 점을 이제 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오전에 쳐보고 오후에도 쳐보고 지금 대략 6게임, 7게임, 7게임 정도는 이제 사용한 볼링공인데 아직도 외피 상태가 보통 샌딩볼들은 이 정도 치면 좀 반반해지고 좀 미끌미끌해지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도 푸석해요. 그 얘기가 뭐냐면 외피 컨디션이 상당히 길게 간다는 얘기겠죠. 지금 늦은 시간에 11, 12번 레인에서는 12번은 적당하게 라인을 잘 쳤는데 11번은 붙여도 너무 돌고 내보내도 너무 돌고 약간 라인 잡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마 이런 환경에서는 보통 이런 볼링공을 사용하기보다는 좀 더 length가 잘 나오거나 아니면 좀 미드라인 정도의 등급을 사용했으면 넉아웃 같은 거 사용했으면 조금 점수는 잘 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은 점수를 잘 내겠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볼링공이 과연 이런 환경에서 어땠을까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늦은 시간에 치기에는 적합한 볼은 아닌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뭐 꾸역꾸역 맞춰서 칠 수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상당히 좀 피로도가 <laughs> 많이 쌓이는 볼링공이었어요. 저한테는. 뭐 넉아웃이라던가 뭐 인텔, 뭐 래틀러, 빅풋 등등등 뭐 정기전 칠 때 볼이 약간 약하면 약했지 막 넘쳐서 막 두꺼워서 막 세서 볼이 안 나가서 못 치는 적은 없었거든요. 이 볼은 야, 그냥 이 시간에 치면 안 됩니다. 이 볼을 구매를 혹시나 혹여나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정기전 늦은 시간에 또는 밤 늦은 시간에는 절대적으로 이거를 사용하지 않는 걸 전 적극 추천드리고, 레인 초반에 사용하시는 걸 좀 적극 추천드리고, 롱 패턴에 조금 적합할 것 같아요. 피트가 짧은데 오일이 많이 분포된 레인 패턴보다는 차라리 얇더라도 길게 칠해져 있는 레인 패턴에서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이 볼로 어떤 재미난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추후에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used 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Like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the strength in all that I was dealing with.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This life like kryptonite.
뿅뿅뿅.
And if you keep me close, every minute in this hourglass you hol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will you be there when I wake to save me? A superhero in this. A superhero. You caught my soul when I was falling. You moved the clouds to stop me from hitting the ground. And every goal there was a meaning for this love ain't kryptonite. And if you keep me close, every minute in this hourglass you hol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will you be there when I wake to save me? A superhero in this. A superhero.